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현미의 효능과 부작용, 현미를 우리가 먹어야 한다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쌀밥을 먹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쌀밥은 어, 현미를 깎아낸 것을 말합니다. 근데 지금 많은 음, 또 전문가들이 밝히기를 이 현미가 참 좋다, 껍질에 많은 영양분이 들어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미의 영양분은 백미보다 단백질이나 지방, 그리고 미네랄, 비타민 비 원, 칼슘, 비타민 등이 월등히 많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현미는 벼를 껍데기를 도정한 것을 말합니다. 이 현미가 좋다는 것을 다 알죠. 그러나 이 현미가 모든 사람에게 좋은 것은 아닙니다. 현미가 좋은 사람이 있습니다. 왜 우리의 조상들은 이 현미를 도정을 해서 깎아내고 먹었을까요? 그것은 현미가 좋은 사람도 있지만 현미도, 현미가 나쁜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싹 깎아서 중요한 영양분이 많은 것은 다 벗겨내고 먹었죠. 근데 이 현미는 누가 먹어야 되느냐 하면 현미는 음체질이 먹어야 됩니다. 이 벼는 물을 많이 먹고 자라는 식물입니다. 이 벼는 항상 물, 물 속에서 사, 사, 자랍니다. 그러나 물이 며칠간만 말라도 여름에 타 죽습니다. 그럴 정도로 이 현미는 뜨거운 양체질의, 양체, 양적인 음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누가 먹어야 되냐면 음체질, 몸이 차가운 음체질이 먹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선조들은 지혜롭게도 이것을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이 먹을 수 있도록 이것을 깎아서 먹었습니다. 그러나 현미, 그러나 그 현미 속에는 많은 그 영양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음체질인 사람은 이 현미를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현미에 그 먹게 되면 어떠한 효능이 있느냐면, 현미는 첫째로 변비를 예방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병의 근본이라고, 근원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변비가 있습니다. 식습관과 스트레스로 인해 자주 생기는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만은 변비가 심해지면 하루하루가 불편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현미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장운동을 원활하게 해주고 수분을 많이 함유해 있음으로써 변이 부드러워져서 변비 예방에 매우 좋다는 것입니다. 특히 수용성과 불요, 불용성 식이섬유가 모두 들어있어 변비에 아주 좋은 것이 이 현미인 것입니다. 그러나 변, 현미가 안 맞는 사람은 오히려 더 변비에 또 어, 변비가 심해진다고 하는 것을 어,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변비는 동맥경화 예방과 혈관지방 예방에 좋은 곡식입니다. 현미의 그 겨 있잖아요. 겨와 또 그 쌀론이 있습니다. 그 쌀론에는 리놀레산이 많이 많이 들어있어 가지고 혈관 질환에 좋, 좋습니다. 특히 동맥경화에 좋습니다. 그러므로 이 현미를 먹게 되면 고혈압에 좋습니다. 왜냐하면 고혈압이 왜 오느냐면 동맥경화에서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현미를 먹게 되면 혈중 콜레스터, 콜레스테롤을 낮춰주어 가지고 혈관이 깨끗해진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고혈압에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혈관 질환 예방에 이 현미가 아주 좋은 역할을 한다고 하는 것이죠. 또 뿐만이 아니라 현미에는 그 리놀레산이 많아서 피부 노화 방지 및 피부 탄력 유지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 쌀겨와 그 다음에 배에 들어있는, 즉 그 쌀론에 들어있는 리놀레산 성분은 노화 방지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현미를 먹게 되면 살결이 부드러워지고 탄력이 좋아지고 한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이어트 효과에 있다. 다이어트 효과가 있다. 우리가 이 현미는 소화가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현미를 먹게 되면 포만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 체중이 감소하고 그리고 이 체지방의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현미는 또한 중금속을 배출합니다. 현미를 꾸준히 먹게 되면 품속에 쌓여있는 중금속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 주기 때문에 이 몸속에 들어있는 중금속을 배출주는, 배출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현미가 항암작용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이 현미가 비타민 이가 풍부하기 때문에 각종 암을 억제하고 치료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대장암에 좋다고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현미가 참 우리 몸에 좋고 또 영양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우리 몸을 이롭게 합니다. 그리고 당뇨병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당뇨병이 걸리면 주로 하는 일들이 이 현미를 먹으라고 얘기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운동을 하라고도 또 얘기하죠. 운동을 하면 이 당뇨가, 당뇨병이 좋아집니다. 당뇨 수치가 떨어집니다. 이게 음식으로 이는 이 현미가 아주 좋다고 알려져 있고, 그리고 이 현미는 당지수가, 당지수가 백미보다 낮아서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아주어 당뇨 환자에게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구, 많은 사람들이 연구한 결과에 의하면 현미를 먹는 사람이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현저히 낮다고 어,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 기억력이 또한 향상된다고 합니다. 현미의 효능에는 기억력을 향상시켜주는 비타민 비 원 성분이 백 그램당 소고기 두 근에 맞먹는 양이 함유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수험생에게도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이 많은 그 외에도 많은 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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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양, 효, 효력이 있습니다. 고지혈증에도 효과가 있고 위장병, 두통, 신경쇠약, 뇌졸중, 치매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 현미라고 하는 것은 많은 병에 효과가 있죠. 또 많은 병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중요한 것은 현미가 아주 그렇게 좋지만 안 맞는 사람에게는 아주 부작용도 심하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우선 현미를 먹을 때는 어떻게 먹어야 되냐 하면 아주 꼭꼭 씹어서 먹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꼭꼭 씹어서 먹지 않으면 이 현미는 소화가 잘 안 됩니다. 우리가 옥수수도 마찬가지죠. 옥수수도 먹을 때 우리가 대변을 보게 되면 그냥 적당히 씹어가지고 삼키게 되면 대변을 볼 때 옥수수가 그냥 나옵니다. 소화 못 시키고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이 현미도 꼭꼭 씹어주지 않으면 이 현미를 그냥 통째로 먹게 되면, 그냥 통째로 삼키게 되면 현미를 소화를 못 시킵니다. 꽉 들어차 있어서 그것을 깨줘야 됩니다. 현미를 이빨로다 이로다 그것을 깨줘야 소화를 시킬 수 있지, 그렇지 않으면 소화를 못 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현미는 그 몸에 좋지만 먹을 때는 꼭꼭 씹어서 먹어야 됩니다. 소화가 안 돼서 배가 더부룩하다라든지 속에 포만감이 또 이렇게 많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꼭꼭 씹어서 아주 먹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그 현미를 꼭꼭 씹어서 먹게 되면 우리가 몸에 좋은데, 또 부작용으로서는 골다공증에도 걸리고요. 피부염, 아토피 같은 데도 아토피도 우리가 걸릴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사실은 이렇게 효능이 좋은 것일수록, 특히 인삼도 효능이 좋고 여러 가지 효능이 좋은 식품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효능이 좋은 식품들은 안 맞는 사람이 먹었을 경우는 그만큼 부작용도 심하다고 하는 것이죠. 엄청난 부작용이 많다고 하는 것이죠. 왜? 그 사람에게는 좋지만 반대로 그것이 맞지 않는 사람에게는 그것이 독이 되기 때문에 좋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벼는, 원래 이 벼는 누가 먹게 되어 있냐면 음체질이 먹게 되어 있고, 밀은, 밀이나 보리는 양체질이 먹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리가 안 맞는 사람은 보리밥을 먹으면 소화도 잘 안 되고 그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방구도 냄새도 심하게 나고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 벼도, 벼는 쌀은 그래도 괜찮습니다. 쌀은 그래도 싹 깎아서 먹기 때문에 괜찮지만, 그렇지 않고 통째로 현미로 먹게 되면 부작용이 심하다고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내가 현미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잘 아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음체질은 현미가 맞고요, 양체질은 현미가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양체질은 반드시 쌀로 그동안에 깎아 먹듯이 깎아서 또 보리밥을 섞어서 이렇게 먹어야 좋습니다. 또 콩이나 팥이나 이런 것들을 섞어서 먹고요. 음체질인 사람은 현미에다가 그 다음에 뭐 율무라든지 아니면 조라든지 수수라든지 이런 것을 섞어서 같이 먹으면 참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현미는 엄청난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많은 효능과 또 치료를 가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피를 맑게 하기 때문에 피를 맑게 하기 때문에 성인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성인병을 고칠 수 있습니다. 고혈압이라든지 당뇨라든지 뿐만이 아니라 고지혈증이라든지 뿐만이 아니라 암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고칠 수 있는 그 좋은 또 예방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바로 현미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현미를 잘 드셔야 되는데 그 대신 그것이 맞는 사람에게는 그런 효능이 있지만 맞지 않는 사람에게는 오히려 그러한 병들이 각종 성인병이 발생한다고 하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효능이 많은 만큼 안 맞는 사람에게는 그러한 부작용이 또한 있다고 하는 것. 고혈압이 생긴다든지 당뇨가 생긴다든지 고지혈증이 생긴다든지 암이 생긴다든지 이런 고, 그런 부작용이 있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내 몸에 맞는 것은 약이고 맞지 않는 것은 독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들의 모습들이 정말로 어, 건강한 모습이 되려면 내 몸에 맞는 것을 먹으셔야 됩니다. 맞지 않는 것은 멀리 하셔야 됩니다. 그런다면 여러분들은 건강한 모습으로 일생을, 우리가 치매도 없이 건강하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생을 병 없이 사는 것이 꿈이지 않습니까? 소원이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현미도 내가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다. 맞는 사람이라면 그것을 먹는 것이 좋고요. 안 맞는 사람은 안 먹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모든 것을 다 먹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신이 그렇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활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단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